상담 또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하겠습니다. 제넥신 보시게 되면 이제 이날 좀 이제 윗꼬리 단날 굉장히 많이 산 거죠. 그리고 어저께도 쉽게 얘기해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 갭상승의 음봉이잖아요. 갭상승의 음봉. 그러면 이제 수급상으로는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 놈들이 이제 팔아먹은 거죠. 팔아먹은 거 올리면서 얄미운 놈들입니다. 이거. 수급상으로는 일단 조금 그렇게 좋아진 건 아니고 나빠졌다. 제넥신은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요 마지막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이 추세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추세선을 넘어가려고 하다 지금 못 넘어간 거잖아요. 그리고 물론 밑꼬리 달고 이제 위로 올라오긴 했지만, 그리고 이 종목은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겠죠. 여기 저점, 요 저점 구간. 그러니까 63,300원, 400원 정도 되겠네요. 63,400원 구간을 이탈하면 안, 아유, 이러냐. 63,400원 구간을 일단 이탈을 하면 안 되겠죠. 이 종목은. 요렇게 일단 말씀을 드렸고, 만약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어요. 제넥신은 이렇게 121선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 종목은. 그럼 이제 일봉상으로 가서 이제 5월 14일 날 읽어드렸는데 날짜만 바꾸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5월 14일 날 이제 하면서 이제 쉽게 말해서 이쪽 구간 66,800원이 1차 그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66,800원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선택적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선택적 구간 여기도 안 써놨는데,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 부분이 이제 저항으로 바뀌었겠죠. 현재 상태에서 이 부분이 저항입니다. 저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내려오는 이제 N자형 목표치가 있거든요. 근데 얼추 N자형 목표치를 줬어요. 지금 N자형 목표치를 줬고, 그 다음에 내려올 수 있는 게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N자형이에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59,100원짜리가 일단 보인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내려오는 거 이제 잡다 보면, 만약에 얘가 66,800원을 넘어가서 안착을 하지 못한다면 요런 식으로 빠지겠죠. 요런 식으로 조그맣게, 요런 식으로 조그맣게 빠지면 62,900원 구간인데, 62,900원 구간을 좌측으로 이렇게 쭉 돌려서 보시면, 쭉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여기 댕고 자리가 좀 겹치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 구간이 이제 62,900원 구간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요까지. 여기가 이제 1차 눌림목 구간이 돼요. 저점을 이탈한다면 64,900, 65,000원을 이탈한다면 저기가 이제 1차 매집 구간이 되겠죠.
근데 현재 상태에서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일단 241선을 한번 이탈했기 때문에 한번 rebounding 나와서 한번 붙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얘는 차트 크게 보면 여기를 한 번쯤은 일단 하락 후 횡보라고 볼 수도 있고 상승 후 횡보잖아요. 그러면 요 자리가 저항이 지금 서로 강한 자리이기 때문에 치고받고 아마 싸울 거라고요. 치고받고 싸우면서 매수세가 이기면 오히려 올라갈 것이고 매도세가 이기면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요 구간을 잘 보셨다가 저는 차라리 제넥신은 70,100원을 넘어갔을 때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것 같아요. 넘어갔을 때 여기까지만 먹겠다고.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일단 이 구간에서는 갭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요 74,000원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익절을 하셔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힘들겠죠. 그리고 이제 크게 보면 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이제 나와요. 위로 만약에 간다면 이쪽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85,300원까지도 보여요. 위로는 현재 상태에서 위로 간다면 이렇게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느냐 마느냐. 그럼 내려와서 이제 눌림목 구간 잡을 때는 어떻게 어떻게 잡고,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이 83,500원 가기 전에 이 추세선을 먼저 넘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추세선 근처에서는 일단 팔아먹을 준비를 하셔라. 그러면 70,100원 넘어가면 아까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고 그랬는데 넘어갔다가 여기 때리거나 뭐 이렇게 눌리겠죠. 눌렸을 때 다시 양봉 뜰 때 들어가시고 양봉에 시가를 손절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요렇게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유비쿼스홀딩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비쿼스홀딩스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이거 외국인이 쭉 사고 있어요. 쭉 사고 있는데 지금 너무 가파르게 올라온 종목 중에 하나죠. 유비쿼스 홀딩스라는 게 이게 콧땡땡 있고 나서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얘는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올라왔었어요. 계속. 그러니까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올라왔다는 게 뭐냐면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개파락의 양봉이었고 여기도 개파락의 양봉, 개파락의 양봉 하면서 5일선을 지켜준 거잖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처음 이탈을 했고 그러면서 5일선 처음 이탈하면 이제 눌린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위로 가는 목표치가 꽤 많이 있어요. 아직도 39,000원, 뭐 43,000원 이렇게 있는데 43,000원 갈 정도면 아마 슈팅 나와갖고 더 위로 치고 갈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39,650원 이 앞에 마주보는 댕고점 자리가 아마 이 종목의 이 자리가 한번 눌릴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21선에 이탈을 했어요. 21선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 횡선으로 이렇게 거놓으면 여기 3만, 오늘 저가네요. 30,950원. 30,950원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요 앞에 마주보는 고점 자리잖아요. 마주보는 고점 자리. 그 다음에 29,100원 자리는 이탈된 저점의 자리예요. 이탈된 저점의 자리. 그러니까 내려와도 29,100원을 이탈 안 하는 게 좋겠죠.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면 여기 갭 메꾸러, 그러니까 여기서 갭을 메꿨지만 이 갭까지 메꾸러 올 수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이 분봉 가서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보실 수 있겠는데, 분봉 가서 보시면 여기 저점이 요 라인이잖아요. 요 라인. 이 30,500원 정도 되겠네요. 30,500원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요 중간에 갭이 하나 있어요. 여기 차트 보시면 이게 좀 조금해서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중간에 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갭까지 메꾸러 올 수 있다는 얘기죠. 갭까지. 그러면 이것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 이게 제가 5월 7일 날 말씀드린 거니까 5월 7일이면 이 정도쯤일 거예요. 5월 7일 여기. 그러면 여기가 이제 저항이라고 미리 말씀드린 거잖아요. 33,700원 뭐 800원. 근데 조금 더 위로 갔고 그 다음에 이제 눌렸어요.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차트를 이 부분을 좀 크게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기가 저항이라 그랬으면 여기가 실시간으로 보면 이렇게 넘어갔다 이제 꼬리 달린 거잖아요. 꼬리 달리고 내려왔을 때 여기를 돌파 못 하잖아요. 지금 돌파를 못 했잖아요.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아무도 안 나왔잖아요. 이 종목은 매수 관점이 아니죠. 현재 상태에서는 저항을 뚫었는데 완전히 안착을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매수 관점이 아니니까 이 종목은 여기서 이제 사신 분들은 제 설명을 하나도 안 들으신 거죠. 그냥 33,750원 이 라인이 그냥 저항이라는 것만 알고 있는 거지, 이게 돌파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담이지만 항상 이제 말씀드리자면, 돌파 매매는 이렇게 돌파를 할 때 들어간 사람 중수나 하수 눌렸다. 물론 이렇게 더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날아가는 걸 안 먹겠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먹을 수도 있는데 안 먹겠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내려왔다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적에 양봉 뜰 때 이 양봉의 시가를 손절 잡고 가시라고, 시가를. 그러면은 이게 더 매매하기 더 편하니까요. 그러면 이거 줄여놓고 지지저항을 잡아야 되니까 이거 다 지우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현재 메인 추세선은 일단 이탈한 상태예요. 이 종목은 메인 추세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런 추세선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추세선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크게 차트를 봤을 때. 그럼 넘어가려다 못한 거잖아요. 그럼 지금 하락 추세선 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이 밴드 구간을 그리면 차트를 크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좀 양해해 주세요. 이 크게 밴드를 설정할 때는 쉽게 얘기해서 위아래를 다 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그냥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올라왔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이 쓰는 거잖아요. 가정이. 그러면 여기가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좌측으로 쭉 보면 목표치를 잡으면 고점이 있고 이쪽에도 고점이 있고 쭉 연장해서 이렇게 쭉 그리면 아, 이쪽에도 danger가 있고 danger가 있고 이러니까 여기를 지켜줄 가능성이 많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쉽게 얘기해서 얘 하락 목표치이기도 하지만 이 자리가 얘 눌림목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이렇게 잡았을 때 29,300원이 나오네요. 근데 거리가 지금 있어요. 29,300원이라는 게 지금 현재 상태하고 거리가 좀 있으니까 현재 상태에서 지금 한 5% 정도 더 내려와야 이 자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리를 오기 전까지는 사지 않던가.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요 마주보는 고점들이 돌파해야 될 고점들이 여기라기보다는 이쪽 라인이 조금 더 돌파해야 될 시점이 좀 요 정도 라인 잡아드리면 되겠네. 3만 한 50원, 33,050원. 33,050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면 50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또 매수 관점으로 또 볼 수 있겠죠. 이 자리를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럼 이제 위로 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그러면 30분 봉상으로 봤을 때 얘가 위로 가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서 끌어당기는 마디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쪽 저점이 여기니까 이렇게 올라간다고 치면 얘는 39,150원까지 일단 상승으로 보이네요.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크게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저항 구간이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있잖아요. 이쪽에 고점에. 그러니까 요 부분도 저항 구간이 되겠죠. 한 35,000원? 34,900원 정도 되겠네요. 34,000. 이 구간이 저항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목표치는 37,150원까지 보이나 34,900원, 33,500원이 저항 구간이다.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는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유비쿼스홀딩스는 좀 크게 보면 이렇게 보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29,300원의 목표치가 있지만 이렇게 조그맣게 내려오는 목표치가 또 하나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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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이탈했을 경우, 그럼 얘는 이제 5분봉에서 볼 수 있거든요. 5분봉 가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차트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그러면 5분봉에서 얘 목표치를 잡으면 저 꼭대기에서 잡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잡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렇게 잡아서 그냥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타 치실 분들은 30,450원, 30,450원 근처에서 한번 매수 관점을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5분봉 말고 30분봉 차트도 조그만 N자형이기 때문에 여기다 하나 거놓을게요. 30,450원, 30,450원. 이 자리는 이제 선택적 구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30,450원은 여기 전저점이 있는 자리라 여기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되긴 돼요. 요 30,450원. 그리고 밑에 있는 게 또 어디 갔죠? 27,550원. 그러니까 좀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저 30,450원부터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29,300원, 27,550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비쿼스홀딩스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